지금 여기는 홍대 미쓰족발인데요. 네, 오늘 저희 딱쇼 팟캐스트 녹음 있어서 찾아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웬일이세요?
오늘 또 저희가 또 취재했잖아요.
무슨 취재에 오셨다고?
족발집이 하도 인기라 그러길래 족발집 창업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왔죠.
여기 또 저희 오랜만에 이석준 창업 컨설턴트 분이 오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laughs> 근데 족발 다들 잘 드시나요, 평소에?
아, 저 되게 좋아해요. 또 오늘 같이 비 오는 날은 또 막걸리랑 또 마셔요.
아, 정말요? 아, 족발. 아, 여기서 술도 같이 파나요?
아, 그럼요. 술 팔죠. 아, 족발집에 술 안 팔면 안 돼요.
아, 그렇지. <laughs>
쌓여있는 술을 보세요.
<laughs> 대박이네, 대박.
오. 위원님은 그러면은 족발은 평소에?
저는 술을 안 좋아하니까요.
아, 족발도, 그럼 오늘 뭐 각오 한마디?
네, 취재했죠. 네.
<laughs> 녹음 각오 한마디?
하여튼 좋은 정보를 알려드린 게 저희의 임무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많은 시청자분들, 독자분들이 창업에 대한 관심 많고 요즘 또 뜨고 있잖아요, 족발이.
네. 아, 엄청 뜨거워요.
아, 옆에 가보니까 젊은 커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도 여기가 또 2호, 3호까지 있다면서요.
네네네.
네.
여기가 지금 2호점이고, 이 밑에 지하로 또 이제 3호점 있다고.
네. 3호점까지. 그 족발 창업의 비밀을.
네.
네.
네, 족발이 여자분들 피부에 좋다고 하니까 콜라겐 덩어리.
아, 콜라겐. 그래서 그 비밀을 딱쇼 이제 18회에서 자세한 얘기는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네.
안녕.
안녕.
이게 좀 수정해.
지금 뭐가 하나 또 들어오고 있는데요.
잘 찍고 계신가요, 소정 씨?
네.
지금 안경 쓰신 게 저희 카메라 찍으시는 거예요?
네.
구글글래스. 이게 구글 글래스예요.
예. 아, 그래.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칼국수 약간 샤브샤브 같은데?
예. 예. 저희가 국물 베이스는 짬뽕 국물 베이스고요.
아, 원래 짬뽕 국물 베이스인 거예요? 다른 더 뭐 하얀 국물이라든가 그런 것 없고 그냥.
그 칼국수를 주는 그 족발집들도 있는데 이제 그 어디나 그렇지만 고기 먹었을 때는 한국 사람들 끝이 약간 피니시감을 좀 느껴야 되는 것도 있잖아요.
네.
먹기 전에 이제 좀 입맛을 돋궈주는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매운 국물 부분이 좀 더 잘 어울려요.
네. 네. 매운 거. 아, 그럼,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족발 나오는 시간 전까지 손님들이 드실 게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칼국수 좀 드시다가 족발 나오면 족발 드시고.
음.
적절한. 고마워.
아니 아무리 싫다고 이제 막 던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찍어봐요.
네. 장난 아닌데요?
원래 기본적으로 족발 드실 때 먹던 소스는 와사비는 거의 안 나가고 이제 쌈장 새우젓이 나가잖아요.
네, 네,
네.
마늘 고추 나가는데 저희가 이제 좀 와사비 소스도 집어넣고 또 상추 깻잎 대신에 샐러드로 해가지고 젊은 여성층을 공략하는 거죠 이제.
네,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젊은 여자분들이 되게 많이 오세요. 주 고객층이 많게는 한 60에서 70% 정도까지 오시고
네,
음.
또 낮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중국 분들도 되게 많이 오시고.
네. 네, 중국에서도 족발은 많이 먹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고요.
음.
그래서 창업 시장에서 요새 대세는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인테리어랑 어떤 메뉴 구성 이런 것들, 그리고 입이 작으니까 좀 적은 입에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음,
네.
어떤 사이즈 이런 것들을 맞춰주는 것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네.
그리고 다른 뭐 고기 같은 경우는 막 냄새도 좀 배고 좀 먹기 번거롭잖아요. 네.
공식적으로도 체크를 한번 하고 갈까요?